출애굽기 삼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금송아지를 만드는 등 우여곡절 끝에 이제 성막 건설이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성막 건설을 하는 구체적인 지침은 앞에서 이야기가 되었지만 이제 성막을 건축하는 일의 실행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막 건설의 실행은 안식일 규정과 더불어 시작됩니다. 또한 이를 위해서 백성들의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참여로 재료를 준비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성막 건설에 착수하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일은 참 안식으로 시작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다시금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첫 번째로 주신 명령은 안식, 곧 쉼입니다. 애굽에 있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쉼 없는 노동이 주어졌죠. 무한 생산을 요구하며 다른 생각, 아니 찍소리도 못하게 하려고 백성들에게 쉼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모습은 눈에 보이는 애굽의 채찍은 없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밤낮 없이 수고하고 노동을 부추기는 사회 속에, 세상 속에, 그 문화 속에 살고 있습니다. 과도한 업무, 학업, 정말 학생들 보면, 자녀들 보면 너무 안쓰럽죠. 그리고 뭔가를 해내야 한다는 분주함으로 뭔지 모를 압박에 쫓기곤 합니다. 조금 느긋하면 뒤처지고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죠. 스트레스의 그 압박이 얼마나 그 강도가 심한지 알 수 없습니다. 내 눈앞에 채찍을 들고선 애굽의 왕은 없지만 늘 뭔가를 해야 한다는 압박에 쫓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쉼, 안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쉼, 안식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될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과 영혼이 쉬지 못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급해서 그렇습니다. 세상의 속도에 맞추어 세상이 말하는 고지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급해지지 않을 수가 없죠. 늘 분주해야 합니다. 시간을 아껴야 합니다. 오죽하면 기도할 시간도 없습니다. 말씀을 볼 여유가 없는 거죠. 내가 세운 삶의 방식과 계획이 있으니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묻고 기다릴 틈이 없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지만 내 삶의 주도권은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세상이 꽉 쥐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습성을 너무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성막을 짓기 시작하면서 먼저 쉼을 명령하십니다.
이 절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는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짧은 두 절의 말씀이지만요, 아주 엄격하게 안식일을 당신이 이른 대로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대로, 하나님이 마련하신 재료로, 하나님이 세우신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지 않고요, 인간이 주도권을 쥐고 사람이 자기의 생각대로 하려 하면 샬롬이 깨지는 거예요. 이것이 안식을, 평화를 잃어버리는 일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쉼, 참 안식은 나의 주도권을 내려놓는 데에 있어요. 모든 일을 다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니까 머릿속이 복잡해지죠. 걱정하고 불안해지는 거예요. 잘 될까? 마음은 분주해지는 거예요. 실수투성이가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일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니 나는 걱정 없습니다 라고 내려놓아야 해요. 기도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헌신, 그리고 지혜로운 자를 통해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 건축에 쓸 재료를 바치라고 하셔요. 그런데 여기 전제가 있습니다. 어떤 전제냐면요, 마음이 원하는 대로, 즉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오 절의 말씀이에요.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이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하나님은 온전히 자발적으로 드리는 예물, 헌신을 기뻐하시죠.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즉 우리의 인격적인 결정을 통해서 헌신하는 것을 기대하십니다. 너 이거 해, 저거 해, 이거 말고요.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며 결정하라는 거죠. 주님의 몸된 교회, 성전을 세우는 일은요, 물질을 바치든 자신의 시간, 재능의 수고든지 간에 뭐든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헤아릴 줄 아는 감사와 감격에서 나오는 행위예요. 내 은혜에, 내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밖에 없는 헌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요, 기꺼운 마음으로 자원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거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짓기 위한 예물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요, 직접 몸으로 헌신할 사람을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의 조건이 있어요. 지혜로워야 해요. 지혜로워야 합니다. 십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성막을 짓는 일에 쓰임받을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인데, 여기서 지혜롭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능숙한 솜씨를 가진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영으로 일하는 사람, 즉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혜롭다라고 얘기하셔요. 이게 앞서 삼십일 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삼십일 장에서 회막 기구를 만들라 하시면서 유다지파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제가 삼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드는데요, 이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지혜로, 지혜로 이 일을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교회의 일은요, 사람의 재주 능력으로 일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는 일이 교회 일이에요. 그러자, 그러자 남녀노소 구분 없이 온 이스라엘이 참여해서 성막과 그 속에서 쓸 기구와 제사장의 옷을 짓기 위해 필요한 자원들을 바치기 시작합니다. 또한 솜씨를 발휘하여 정교한 기술이 필요한 실과 같은 재료를 바치며 자신의 재능을요, 아주 기쁨으로 지혜롭게 해내는 사람들이 이 안에 있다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나와요. 이처럼 하나님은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도권을 갖고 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일하실 수 있도록 지혜 가운데 일하는 사람을 기뻐하셔요. 또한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시죠. 남녀노소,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구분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교회에서는 이것을 구분 지으면, 구분 지으면 교회가 교회 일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지혜롭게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공동체를, 이런 교회를 이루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고 몫이고요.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은 교회의 주체가 성령님이 되어질 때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일하는 사람이 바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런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으로 기쁘게 즐겁게 하루를 살아도 정말 신이 나고, 왜 염려되는 일이 없겠어요? 왜 걱정되는 일이 없겠어요? 우리라고 왜 삶의 문제들이 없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령의 인도심, 인도하심을 받기에 우리 안에 능력이 나오고 기쁨이 되고 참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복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